반갑습니다. 지난 문재인 오 년 동안 대한민국 교회는 개척교회 중에 만 개 교회 이상이 사라졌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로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로 인해서 정부가 처음에는 인원 제한, 그 다음에는 아예 대면 예배를 전면적으로 금지하는 조치를 취했습니다. 재정적으로 열악한 교회들은 헌금하는 사람이 없어지면 결국 그 교회들은 유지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당시에 제한을 하지 않은 장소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대형마트들입니다. 대형마트와 백화점은 단 한 군데도 제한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이게 무슨 얘기를 하는 겁니까? 대한민국 헌법에서 보장된 종교의 자유가, 그것도 정신적인 종교의 자유가 영업을 하는 상업적인 자유보다, 경제적인 자유보다 훨씬 못하다는 바로 사회주의 사상을 반영한 정책을 문재인 정권이 시행했다는 것입니다. 그것 때문에 대한민국 교회는 만 개 교회 이상이 사라졌습니다. 그러면 똑같은 코로나 상황에서 다른 나라는 어땠습니까? 북유럽의 덴마크 같은 고향, 덴마크 같은 곳에는 아예 제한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럼 대한민국이 영향을 받고 있는 미국은 어떻습니까? 미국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오일 미 연방대법원, 대법원에서는 뉴욕주 주지사 쿠오모 주지사가 레드 지역과 옐로우 지역, 위험 지역과 덜 위험한 지역에 인원 제한을 했습니다. 오십 명, 이십오 명으로 각 교회마다, 각 성당마다, 각 유대교 회당마다 인원 제한을 한 조치를 가지고 유대교와 천주교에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결국 연방대법원은 코로나 상황에서도 종교의 자유를 보장한 미 연방수정헌법 일 조를 무시할 수 없다. 이렇게 제한하는 것은 미 연방헌법에 위반된다고 판결을 해서 그렇게 제한하는 조치가 미 연방헌법에 위반된다고 명백히 판단해서 그런 제한을 철폐했습니다. 그러면 주마다 다르지 않느냐? 그러나 연방대법원 판결은 각 주에 미칩니다. 그 뒤 삼 개월, 사 개월 뒤인 이천이십일 년 이월 오일 캘리포니아 주가 미국에서는 가장 진보적인 성향이 강한 주입니다. 캘리포니아 주지사 개빈 뉴섬 주지사가 똑같이 동일하게 실내 예배에 대해서 제한을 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South Bay United Church와 또 한 교회는 Harvest Rock Church라는 그 두 교회가 다시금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실내 예배를 제한하면서 왜 백화점에는 제한하지 않느냐? 이게 평등의 원칙에 위배된다. 수정헌법 일 조에 위반된다고 이들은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가장 최근에 나온 판결이 이천이십일 년 이월 오일 연방대법원에서 캘리포니아 개빈 뉴섬 주지사가 제한하는 예배를 제한하는 조치도 마찬가지로 연방헌법에 위반된다고 명백히 판결을 했습니다. 자유민주주의 사회에서 종교의 자유와 양심의 자유는 정치적 기본권의 핵심을 이루는 것입니다. 그 두 자유가 보장되지 않는 한 나머지 모든 자유는 영업의 자유를 포함한 상업적인 자유 다 인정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럼 미국에서는 그렇게 하는 것이 국민들의 감정에 맞고 헌법에 위반되지 않는데 대한민국이라고 다르겠습니까? 지난 금요일 서울시가 사랑제일교회를 상대로 제기한 사십육억 소송, 그 전 한 달 전에 제기했던 국민건강보험공단이 제기했던 소송, 사랑제일교회 근처에 있는 상인들이 제기했던 소송 모두에서 사랑제일교회가 승소를 했습니다.